오랜만에 세 명의 악동들이 모였다. 우이동에서 바라보는 백운대 인수봉 모습에서 벌써 가슴이 벅차다.
예, 열 시 십 분에 도선사 입구에서 백운대로 치고 하루재로 넘어가가지고 인수봉 밑으로 해가지고 백운대로 거쳐서 만경대 거쳐가지고, 어, 동장대, 새로 만들어 놓은 동장대를 거쳐서, 어, 보국문, 대성문을 거쳐서 이 대남문까지. 오늘 여기서 이제 대남문에서 바로 옛날 우리 항상 다니는 추억의 세검정길로 내려갈 겁니다.
백운대 인수봉을 오르며 호연지기를 배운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중늙은이가 되어 북한산을 오르게 된 것이다. 초입에 있던 산장은 자연보호운동으로 철거되었다 한다.
이렇게 다치긴 다친다. 힘이 빠졌다. 나도 여기 저 고, 고리, 고리 있고 줄 있고 바로 뒤에. 거기 여기
백운대 아래에는 백운암과 산장이 있다.
마지막 지금 뭐
이곳은 아직 철거되지는 않았지만 철, 철거 여부에 대해 관계당국과 산악인 간 설전이 이어지고 있다 한다. 참으로 자연보호를 둘러싼 당연한 대립이 아닐 수 없다.
이게 저기 서울 시내가 보이니까 높지.
백운대의 입구이며 북한산성의 첫째 관문인 위문을 지나 노적봉으로 향했다. 멀리 진관사 계곡과 연신내 마을들이 시야에 들어온다. 예나 지금이나 백운대의 뒷면은 참 멋있다. 깎아지른 하얀 바위벽에서 청순한 기상과 절개를 배웠다. 험준한 절벽과 바위벽을 넘나들며 산성을 따라 걸었다.
아, 이제 해가 겨울 해가 깊이 나가.
산성의 왼쪽으로 도봉산, 수락산, 그리고 불암산이 따라온다.
드론 달고 다니면 드론 저 조작하고.
그 곁을 우이동과 수유리, 태릉이 눌러앉았다. 항상 해질녘에 도착하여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던 대남문에 도달하니 정말 감개가 무량하다.
아, 여기 예전에 한 사십 년 전은 맨날 밤에도 올라오고 시도 때도 없이 다니다가 한 사십 년 지나고 등산한 지 한, 한 사 년 다 돼서 여기를 다시 한번 쭉 성벽을 일주하고 나니까 감개가 무량하네. 또 친구들하고 오늘 또 한 해를 보내는 말 때 오게 돼서 너무 즐겁고 잊지 못할 것 같네.
비봉과 보현봉, 문수사를 뒤로하고 세검정을 향해 내려가니 여기저기 겨울의 진미를 볼 수 있었다.
산행의 피로를 풀기 위해 알몸으로 목욕하던 산여울도 그대로 남아있었다. 동네 꼬마들의 제잘거림 속에 비로소 산을 내려왔음을 알았다.
우리 산행은 이 세 사람이 말이지 참 옛날에 바위에서 바위를 뛰면서 저 뭐야 인수봉 있는 데까지 오고 가던 기억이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나이가 됐어요. 특히 어? 한 해가 가는 며칠을 앞두고 이렇게 참 훌 들어보고 산속에서 좋은 길을 받고 좋은 벗들과 우정을 나누고 잘 마치는 하루가 돼서 더 뜻이 있고 아주 감사스러운 일을 다.